신상쿠션 고민하는 우리 몰랑이분들, 잉! 이게 웬걸? 아, 약간 밀릴 수도 있겠는데 얘는 용두용미다. 더우면서도 습한 딱 지금의 계절에 올렸을 때 진짜 빛을 발할 거예요. 살짝 붕 뜨는 느낌이 있어서 조금 아쉬움이 느껴지긴 했었어요. 이사배님이 만든 브랜드죠. 기대를 진짜 많이 했거든요. 와, 일단은 진짜 밝아요. 그러니까 가장 압도적으로 커버력이 좋아요. 그래서 커버력 하나만 봤을 때는 진짜 일 등이다. 우리 몰랑이분들 안녕하세요. 아랑입니다. 이번 영상은 우리 몰랑이들이 너무 좋아하는 쿠션 비교 영상. 저한테 항상 쿠션 깔끔하게 비교해줘서 너무 좋다는 리뷰가 많아가지고 또 사명감을 가지고 열심히 이번 영상도 제작을 해봤거든요. 이번 영상은 무더위 여름이 조금 지나가면서 세미매트나 커버력을 강조한 쿠션들이 많이 출시가 됐더라고요. 또 여러 브랜드에서 제품을 출시를 했는데 또 올리브영이랑 다양한 드럭스토어 플랫폼에서 볼 수 있는 쿠션들 위주로 가지고 왔으니까요. 신상 쿠션 고민하는 우리 몰랑이분들 피부 타입별 커버력, 지속력, 무너짐, 모공 끼임까지 이번에도 진짜 꼼꼼하게 비교했으니까 저랑 같이 영상 보러 갈까요? 시작합니다. 이번 영상 쿠션 총 다섯 개를 준비를 했는데요. 더샘 스킨 퍼펙션 글루타치온 토닝 쿠션, 힌스의 커버 마스터 핑크 쿠션, 투슬래시포의 엔젤릭 새틴 쿠션, 헤브블루의 프로 엑토인 트리 세미매트 핏 쿠션, 마지막으로 어뮤즈 에어리 포어 커버 쿠션입니다. 우선 저는 이십일 호에서 요즘에 피부가 살짝 타서 이십이 호에 살짝 걸쳐져 있는 속건조가 느껴지는 복합성에서 건성 피부에 가깝고요. 번들거리는 글로우보다는 세미 매트 쪽이 조금 더 제 취향입니다. 결론부터 살짝 얘기해보고 가보도록 할게요. 커버력은 더샘이 가장 낮았고요. 힌스와 투슬래시포가 비슷한 커버력을 보여줬고요. 헤브블루랑 어뮤즈 순서로 커버력이 높은 걸 느껴볼 수가 있었고요. 제형이랑 두께감도 놓칠 수가 없는데요. 더샘이 가장 가벼웠었고 투슬래시포와 힌스가 비슷한 두께감을 느낄 수 있었고요. 힌스와 투슬래시포 중에서는 투슬래시포가 조금 더 두꺼운 걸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헤브블루 다음으로 어뮤즈 순서로 어뮤즈가 가장 두께감이 느껴졌었고요. 지속력 기준으로 봤을 때는 더샘이 가장 가벼운 지속력, 생각보다 투슬래시포가 조금 낮은 지속력을 보였고요. 헤브블루와 힌스, 어뮤즈는 비슷한 정도로 굉장히 지속력이 좋은 걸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무너짐을 비교를 해보면요. 더샘이 휘발되는 날아가는 형태로 무너지는 걸 볼 수가 있었고요. 투슬래시포는 약간의 모공 끼임이나 모공 부각, 요철 부분이 부각이 되면서 무너지는 걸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생각보다 darkening도 살짝 있는 편이었고요. 헤브블루는 모공 끼임뿐만 아니라 살짝 darkening이 느껴지는 무너짐이 느껴졌고요. 힌스와 어뮤즈는 대체적으로 무너짐 없이 깔끔하게 유지되는 걸 느낄 수가 있었어요.
우선 첫 번째로는 스킨 퍼펙션의 글루타치온 토닝 쿠션입니다. 컨실러 잘하는 더샘에서 이번에 쿠션을 출시해서 저 솔직히 기대 진짜 많이 했거든요. 저는 더샘이니까 컨실러 잘하니까 커버력 높은 제품이 출시되지 않을까 싶었는데 잉? 이게 웬걸? 생각보다 굉장히 가벼운 타입의 쿠션이 출시가 됐어요. 이름부터가 글루타치온 토닝 쿠션이에요. 안에 글루타치온이랑 조금 미백에 도움이 되는 성분을 같이 넣어가지고 가볍게 쌩얼처럼 연출되는 쿠션으로 출시를 했더라고요. 뭐랑 비슷하냐면 제가 지난번에 리뷰했었던 프리메라, 프리메라처럼 굉장히 쌩얼처럼 연출되는 그 가벼움이 특징이었고요. 수부지나 지성분들이 사용을 했을 때는 아 약간 밀릴 수도 있겠는데? 라는 생각을 했어요. 컬러는 총 다섯 가지를 출시했는데 저는 가장 대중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이십일 호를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굉장히 밝아요. 제가 느꼈을 때는 약간 흰기가 돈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뉴트럴 톤인데 그 뉴트럴 톤 중에서도 약간 흰기를 조금 많이 넣은 듯한 느낌을 받았거든요. 얼굴에 올렸을 때 착 붙는다는 느낌보다는 아 약간 밀착력이 조금 떨어지는데? 라는 생각은 살짝 들었어요. 기본적으로 피부 컨디션이 좋으신 분들, 기본적으로 잡티가 없으신 분들이 사용을 했을 때 만족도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좀 촉촉한 쿠션이다 보니까 피부에 올렸을 때 피부 결이나 모공 끼임 없이 좀 깔끔하게 올라가는 건 장점이면 장점인데 그만큼 약간 휘발되듯이 날아가듯이 무너지는 건 있더라고요. 그래서 몇 시간 뒤에 제 피부를 살펴보면 발랐나 싶었을 정도로 굉장히 그냥 자연스러운, 그냥 그 자연인 그 자체로 유지가 되다 보니까 커버력이나 조금 짱짱하게 메이크업 하시는 분들이라면 아쉬울 수도 있는 쿠션이다 라고 생각이 들고요. 개인적으로 별 다섯 개 중에서는 한 이 점 오 점으로 뭔가 요즘같이 더운 날에 좀 지속력 짱짱 쿠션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아쉽게 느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다음은 힌스 커버 마스터 핑크 쿠션입니다. 몰랑이분들, 제가 기존의 힌스 중에서도 푸른 색깔 계열의 그 쿠션을 진짜 잘 사용을 했었잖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번 힌스 쿠션도 제가 살짝 기대한 건 맞아요. 근데 몰랑이분들, 원래 이 예고편이 세게 들어오면 본편으로 들어갔을 때 약간 그 용두사미로 조금 실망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잖아요. 얘는 용두용입니다. 역시 힌스 베이스 잘하지라는 걸 오랜만에 다시 한번 또 느꼈어요. 기존에 푸른 색깔 쿠션 써보셨던 분들이라면 잘 알겠지만 기존의 그 쿠션이 약간의 다크닝 빼고 조금 커버력이 낮은 거 빼고는 굉장히 만족스러웠었던 쿠션이었거든요. 커버력도 무난하고 무엇보다도 피부결을 깔끔하게 만들어준다는 게 진짜 킬포였는데 기존의 몰랑이 분들이랑 우리가 모두 만족했었던 피부결, 모공 끼임 없이 깔끔한 그 피부 표현은 그대로 유지를 했지만 거기서 커버력을 조금 더 올렸다. 피부 표현은 훨씬 더 예쁘게 올라가고요. 따로 컨실러를 쓰지 않아도 될 정도로 진짜 피부가 깔끔해 보여요. 딱 요즘 같은 계절에 더우면서도 습한 딱 지금의 계절에 올렸을 때 진짜 빛을 발할 거예요. 진짜 만족한 쿠션이라서 몰랑이들한테 추천을 하고 싶고요. 컬러는 총 다섯 가지로 출시를 했는데 이번에 굉장히 밝게 약간 tone up을 시킨 게 느껴지더라고요. 십오 페어, 십칠 라이트, 이십일 퓨어 아이보리, 이십이 내추럴, 이십삼 베이지까지 총 다섯 가지 컬러로 출시했는데 저는 테스트를 해보려고 이십일 아이보리랑 이십삼 호를 구매를 했거든요. 이십일 호가 생각보다 조금 밝은 느낌이었어요. 얼굴에 올렸을 때 뭔가 착 붙는다는 느낌이 아니라 어 약간 컬러가 조금 뜨는데? 어 약간 흰기가 살짝 느껴지는데? 라는 생각을 해가지고 이십삼 호를 발라보니까 또 이십삼 호는 아 뭔가 너무 뉴트럴하다, 너무 자연스럽다 라는 생각을 해서 이십이 호로 가니까 딱 맞더라고요. 기존에 저랑 비슷하게 이십일 호 N이나 C를 무난하게 쓰셨던 분들이라면 이십이 호까지 살짝 내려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특히나 요즘에 여름철이라서 너무 타고 너무 더워서 피부가 조금 까무잡잡해졌잖아요. 여름철 휴가 갔다 오신 분들은 이십이 호 써도 충분할 것 같아요. 무너짐이나 지속력도 진짜 깔끔했고 얼굴에 기름이 올라오기는 올라오지만 지저분하게 무너진다는 느낌을 전혀 받지는 못했거든요. 모공 끼임이나 부각도 없이 진짜 깔끔하게 무너지는 걸 보고서는 역시 힌스가 힌스했다라는 생각을 진짜 많이 많이 느꼈거든요. 퍼프도 부드럽고 발림성도 좋아가지고 전체적으로 추천하고 싶은 쿠션이에요. 그래서 몰랑이 분들 중에서 진짜 무난한 쿠션 추천해주세요, 진짜 피부 타입 타지 않는 쿠션 추천해주세요 라고 한다면 저는 힌스요. 힌스 추천할 수 있을 정도로 진짜 잘 만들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다음은 헤브블루 메이크업 엑토인 트리 세미매트 핏 쿠션입니다. 헤브블루에서 쿠션을 출시했는데 가격이 생각보다 조금 비싸거든요. 제가 찾아본 가격은 사만 천구백 원. 쿠션치고는 가격대가 살짝 있는 편인데요. 자, 리뷰를 살짝 해보도록 할게요. 커민이라는 샵에서 메이크업 아티스트 분들 다섯 분이서 공동 개발을 한 쿠션이라고 해요. 근데 이렇게 아이돌 쿠션이나 메이크업 샵에서 출시한 쿠션은 생각보다 진짜 세미 매트에서 매트 쪽으로 조금 더 가까울 정도로 진짜 밀착력 깔끔하게 발리는 게 장점이거든요. 아니나 다를까 역시나 헤브블루도 커버력이 진짜 좋고요. 밀착력이 진짜 기깔나요. 아 이게 뭐랑 비교하면 더 좋을까 고민을 살짝 해봤는데 헤라의 블랙 쿠션보다 조금 더 세미 매트한 느낌? 조금 더 매트 쪽에 가까운 쿠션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만큼 darkening에 신경을 많이 쓴 게 느껴지긴 하더라고요. 자, 근데 이 헤브블루 제가 막상 까서 테스트를 해보니까 컬러가 생각보다 흰기가 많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앞에 소개했었던 제품이랑도 조금 비슷한 느낌인데 이게 뭔가 안정감 있는 뉴트럴한 베이지 톤이 아니라 약간 좀 쿨보다는 뭔가 화이트 톤에 조금 더 가까운 느낌? 그래서 컬러를 발랐을 때 얼굴 전체에 바르면 얼굴이랑 목이랑 약간 톤 차이가 느껴질 정도로 조금 흰기가 많이 돌더라고요. 그러면 이렇게 흰기가 높은 상태에서 커버력이 높은 제품을 바르면 얼굴에 있는 잡티나 트러블 자국, 흉터가 잘 커버가 되지 않거든요. 살짝 붕 뜨는 느낌이 있어서 요즘에 트러블이 난 저 입장으로서는 조금 아쉬움이 느껴지긴 했었어요. 약간의 그 컬러가 아쉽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이게 제형감이 굉장히 쫀득쫀득하면서 세미 매트한 제형감이잖아요. 이럴 때는 보통의 퍼프가 좀 유연한 게 따라와 줘야지만 부드럽게 핸들링하면서 코 옆이나 좀 섬세하게 밀착력 있게 바를 수가 있는데요. 생각보다 퍼프가 좀 단단합니다. 그래서 얼굴에 올렸을 때도 잘 밀착된다는 느낌보다는 아 약간 좀 꾹꾹꾹꾹 눌러줘야 된다는 생각이 조금 더 강하게 들었고요. 얼굴에 올릴 때 뭔가 빠르게 픽싱이 되면서 딱 밀착되다 보니까 약간 당기는 느낌도 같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 제품은 개인적으로 수부지나 지성분들, 땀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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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흘리시는 분들이라면 리뷰가 조금 더 다를 수는 있겠지만 저는 기본적으로 좀 속건조가 있는 사람으로서는 아 뭔가 좀 아쉬움이 조금은 느껴지는 제품이었어요. 다음 투슬래시포의 엔젤릭 새틴 쿠션입니다. 투슬래시포에서 총 세 가지 컬러로 출시를 했는데요. 십구, 이십일, 이십이. 근데 이 제품도 조금은 밝게 나오기는 나왔어요. 아니면 요즘에 제 피부가 타서인지는 모르겠지만 십구 호는 조금 화이트 톤이 좀 강하게 들어간 느낌이었고 이십일 호랑 이십이 호 두 가지를 발랐을 때도 이십이 호가 조금 더 이십일 호 같다는 생각이 살짝 들었거든요. 몰랑이 분들 중에서 이걸 오프라인으로 테스트를 해볼 기회가 있다면 약간 톤을 조금 낮춰서 사용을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투슬래시포는 이제 이사배님이 만든 브랜드죠. 기대를 진짜 많이 했거든요. 확실히 조금 높은 커버력이 느껴지는 거는 맞아요. 밀착력도 좋아서 그런지 약간 다크닝이나 무너짐이 나쁘지는 않았는데 물론 처음에 이게 시간이 조금 지나고 땀을 흘리고 야외 활동을 하고 그 다음에 약간 습기가 있는 곳으로 가니까 모공 사이사이 살짝 부각이 되면서 무너지는 게 저는 느꼈습니다. 베이스를 살짝 바꿔보고서도 발라보긴 했는데 이게 모공에 약간 끼이는 느낌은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 메쉬망이라서 얇게 발리는 느낌도 마음에 들었고 쿠션 퍼프도 부드러워서 얼굴에 픽싱시키기도 괜찮긴 괜찮았는데요. 생각보다 시간이 지났을 때 유분감이 올라오는 점, 그리고 모공에 끼이면서 무너지는 점이 조금 아쉬웠다 보니까 이 제품은 피부 타입이나 스킨케어를 조금 탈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속건조가 있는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무너진 부분이 조금 아쉬웠다 보니까 아, 이게 처음 무너짐이랑 끝 무너짐에 약간 그 격차가 좀 많이 느껴진다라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혹시라도 좀 잘 쓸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스킨케어를 짱짱하게 하고 베이스나 프라이머도 좀 잘 써줘야지만 빛을 발할 것 같은 느낌이 살짝 들더라고요. 다음은 어뮤즈의 에어리 포어 커버 쿠션입니다. 여러분 은근히 쿠션 잘하는 데가 어뮤즈거든요. 그래서 이번 쿠션도 제가 기대를 많이 하고 구매를 해봤어요. 컬러가 좀 다양하게 나왔는데 와 일단은 진짜 밝아요. 아니 요즘에 쿠션들 출시하는 거 보면 진짜 아쉬운 것 중에 하나가 너무 밝아. 예전에 사용을 했었던 이십일 호나 해외 브랜드의 이십일 호를 쓰면 적당히 잘 맞거든요. 근데 오히려 요즘에 로드샵 브랜드나 국내 브랜드의 이십일 호를 쓰면 뭔가 십구 호? 심지어는 십칠 호까지 느껴질 정도로 너무 밝게 올린 느낌이 들어가지고 아 나는 내 피부톤에 딱 맞게 쓰고 싶은데 너무 밝아지는 이 컬러감에 아, 조금 아쉬움이 많이 느껴졌어요. 그래서 지금 어뮤즈는 제가 지금 어뮤즈 발랐거든요. 어뮤즈는 저는 이 호를 발라야지만 이 정도 톤이 나와요. 얼마나 밝은지 약간 느껴지나요? 그래서 저는 보통 일 호나 일 점 오 호를 쓰려고 구매를 해봤는데 너무 밝아가지고 피부에 약간 동동 뜨는 느낌이 들어서 이 호로 톤을 살짝 더 낮춰주니까 저희 지금 스킨톤에 딱 맞는 거예요. 그래서 몰랑이 분들 중에서도 컬러 선택을 할 때 조금씩 더 한 단계 혹은 두 호수씩 낮춰서 구매를 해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확실히 커버력은 가장 압도적으로 높아요. 커버력이 진짜 진짜 좋다 보니까 컨실러를 따로 쓰지 않아도 될 정도로 어지간한 모공 커버 다 되고요. 피부 잡티 커버 다 되고요. 피부 결까지도 다 커버가 가능할 정도예요. 이렇게 봤을 때는 잘 모르겠지만 입 옆이랑 볼 옆쪽에 트러블을 짜서 압출된 그 멍자국처럼 보랏빛 자국들이 있거든요. 이렇게 보랏빛 자국들이 진짜 커버가 안 되는데 앞에 있는 쿠션들이랑 비교했을 때도 어뮤즈가 가장 압도적으로 커버력이 좋아요. 그래서 커버력 하나만 봤을 때는 진짜 일 등이다. 그리고 이름을 살펴보면 에어리 포어 커버 쿠션이라고 하거든요. 이름에 걸맞게 진짜 모공을 깔끔하게 커버해주는 게 잘 느껴져요. 그래서 모공 부각이나 피부 요철이 많으신 분들은 어뮤즈로 가셔도 후회 안 할 것 같아요. 제형감이 진짜 쫀득쫀득하면서도 피부에 딱 픽싱되는 밀착력 강한 제형감이거든요. 근데 퍼프가 진짜 좋아. 퍼프가 유연하고 퍼프 자체가 핸들링하기 편하다 보니까 모공이나 코 옆쪽 나비존 쪽에 밀착시켜주듯이 눌러주면 진짜 깔끔하게 커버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점에서 전체적으로 만족도가 높았기 때문에 커버력뿐만 아니라 요철이랑 모공까지 고민이신 분들은 어뮤즈 선택해도 됐다. 지속력도 상당히 좋은 편에 속했고요. 무너짐도 지저분하게 무너지지는 않아서 기본적으로 조금 괜찮은 쿠션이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여기서 주의할 점, 저처럼 속건조나 건성 피부가 쓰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스킨케어 진짜 잘해줘야 돼요. 앞에 소개했었던 투슬래시포랑 조금 비슷하긴 한데 얘도 skincare by skincare, 약간 피부 컨디션을 살짝 탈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이거 쓰기 전에 에스네이처 베이스도 깔아줄 정도로 조금 수분감을 많이 넣어줬거든요. 그렇게 해주니까 어뮤즈가 더 잘 발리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지성이나 수부지라면 합격, 건성이랑 속건조라면 스킨케어 진짜 진짜 신경 써주기 기억 꼭 해주세요. 자, 그래서 몰랑이분들 여기까지 제가 쿠션들을 빠르게 요점만 정리를 해서 리뷰를 해봤는데요. 어때요? 너무 좋죠? 자, 그래서 제가 속건조가 있는 사람으로서 전체적인 총평을 비교했을 때 가장 깔끔하게 발리면서 무너짐이 적고 피부 표현이 예쁜 쿠션 top 투를 골라보도록 할게요. 아, 얘는 사실 원래 하나만 골라보려고 했는데 이 두 가지 쿠션의 매력이 너무 다르다 보니까 두 가지 다 소개를 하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이 top 투는요, 두구두구두구 어, 짜잔!
어뮤즈랑 힌스예요. 자, 두 개를 살짝 리뷰해보도록 할게요. 속건조나 복합성, 피부 표현 자체를 얇으면서도 깔끔하게 표현하고 싶은 분들은 힌스로 가세요. 진짜 얇게 발리면서 커버력도 같이 챙긴 게 느껴지고요. 특히나 저처럼 속건조이신 분들 합격입니다. 요거는요, 수부지 지성분들이 썼을 때 훨씬 더 좋을 거예요. 힌스보다 조금 더 높은 커버력, 그리고 모공까지 깔끔하게 커버가 되는 게 진짜 마음에 들거든요. 두 제품 다 무너짐이나 다크닝이 크게 느껴지지 않았다 보니까 추천드리고 싶었고 피부 타입별로 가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복합성이랑 건성 피부는 힌스로, 수부지랑 지성 피부는 어뮤즈로. 진짜 깔끔하게 딱 정리해드릴 수 있을 것 같으니까 더 이상 고민하지 마시고 그냥 피부 타입 따라서 가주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자, 몰랑이분들 여기까지 제가 쿠션을 총 다섯 가지 비교를 해봤는데요. 이번에는 호불호가 갈릴 만한 쿠션 포인트들이 몇 개 있었다 보니까 조금 더 쉽게 우리 몰랑이들한테 소개할 수 있게 되었어요. 자, 혹시라도 더 궁금한 쿠션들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저는 또 가을을 맞이해서 또 다시 새로운 신상 쿠션들 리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아랑하는 하루 되세요. 안녕!